상대측 오토바이 보험사에서 육 대 사를 주장한답니다. 이분은 칠 대 삼 안 될까요? 같이 보시죠. 자, 육 대 사일까요? 칠 대 삼일까요? 저쪽에서 이제 오토바이 올 거예요. 오토바이 오는데, 아이코, 오토바이가 스마트폰 보는 것 같죠? 예, 지금 고개를 드네요. 자, 이 사고. 아, 오토바이 쪽에서는 오토바이 육십, 블박차 운전자는 칠 대 삼 안 될까요? 여러분들 어떠세요? 육 대 사, 칠 대 삼, 팔 대 이, 구 대 일, 백 대 빵. 투표 시작. 아, 육 대 사도 있네요. 육 대 사가 이 퍼센트, 칠 대 삼이 없고, 팔 대 이가 이십팔 퍼센트, 구 대 일이 이십육 퍼센트, 백 대 빵이 사십사 퍼센트. 이거 칠 대 삼 하면 억울하죠. 왜냐면요, 블박차 운전은 왜 칠 대 삼까지만 생각하세요? 여기서 누가 가야 돼요? 오토바이 쪽 가로막혀 있잖아요. 이거 블박차 가야죠. 가야 되는데, 다, 아, 근데 이걸 쓰고 있으니까 앞을 보는지 안 보는지 뭐, 뭐 안 보이잖아요. 으악, 늦었죠, 이거는. 예. 백 대 빵도 생각해 볼 수 있어요. 다만 여기에서, 아, 여기 저, 저 좁다. 오토바이한테 조심해, 빵. 이럴 때 빵을 했어야 되나요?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적어도 팔십 대 이십은 돼야 되지 않을까요? 칠십 대 삼십은 너무 양보하시는 것 같은데요. 블박차 보험사 보고 똑바로 하라 그러세요. 오토바이가 정 가운데로 또 오고 있어요. 정 가운데로. 예. 블박차는 내가 갈 길을 가는 거고요. 칠십 대 삼십은 최악의 경우 아닐까요? 네, 팔 대 이에서 백 대 빵 사이로 왔다 갔다 해야 되지 않을까요?